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사이코로사이코 다섯 번째 눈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 진정했어요. 여러분, 전 잠깐만요. 음악 좀 줄일게요. 이 정도면 되려나? 예, 지금은 이러, 예, 예. 당장 잠깐만요. 예. 갑자기 음악이 커진 것 같아서, 예, 음, 지금은 그러, 예. 자, 저는 진정했어요. 네, 진정했는데 바빠서, 네, 바빠서 또 이해가 안 돼요. 저도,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방학, 방학인데, 방학인데 바쁜다는 게 뭔, 저도 뭔지 모르겠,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이 너무 많아요. 나쁜 일은 아닙니다. 좋은 일들도 많아요. 네. 그런 것들은 뭐 차차 설명해 드릴 수 있겠는데, 암튼, 네, 저희는 이제 사이코한테 돌아왔어요. 사이코 여기를 했더니, 네, 네, 설마 또 아빠와 엄마가 화재에 말려들어서 그래서 나 때문이야. 메타로그 나 어떻게 해. 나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쳐버려. 나 같은 건 없어지는 편이 나았을 텐데. 아니요, 아닙니다. 차라리 내가 죽었더라면. 바보 같은 소리 하지마. 저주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난 그런 미신 같은 건 절대 안 믿어. 어차피 내가 죽어도 슬퍼할 사람은 없는걸. 내가 있잖아. 여러분, 제가 있... 잠깐만요. 아, 아, 아니구나. 아이고. 아이구야. 아이구야. 잠깐만, 잠깐만요. 어라? 네, 배우, 아, 이거였구나. 아이고, 깜짝아. 뭐였나 했네. 제가 잘못 골랐네요. 예. 예. 오늘은 아빠와 엄마의 장례식이었어. 사이코의 얼굴이 전보다 더 야위인 것 같다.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그저 잠자코 그녀를 지켜본다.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분명 나의 진부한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헤아릴 수 없는 괴로움이 있는 거. 걱정해주고 있는 거지? 고마워. 그래도 난 괜찮아. 괜찮, 괜찮아요? 괜찮은가요? 괜찮은 거예요? 자, 여기서 간지나는 말 합시다. 내 앞에서 무리하지 않아도 돼. 이러니까 나는 안 되는 거겠지. 자신감도 없고 자존감도 낮으니까 그래서 제대로 웃을 수 없는 거겠지. 정말 바보 같아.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어떡합니까? 메타로가 보호를 해줘야 할... 음... 저가 호텔의 방 안에서 나는 생각에 잠겨 있었다. 자, 이제 어... 소리를 지금 사이코 생각 같아요. 지금 보니까 두 사람 나를 남겨두고 죽어버렸다. 그러니까 이제 저가 호텔에서 당, 잠, 당장은 지내게 됐는데 집을 잃은 나에겐 어디도 갈 곳이 없었다. 데려가줄 친척도 있을 리가 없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정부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메타로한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상속받지 않아도 되는데 법적으로는? 네, 상속받지 않아도 돼요. 이런 경우는 법적으로 그걸 보장하는 방법, 방, 예. 내가 있을 곳이 없어지는 게 무서웠으니까. 친척이 없는 나를 맡아주는 것은 그들뿐이다. 아? 빚쟁이? 어우. 아니, 상속을 포기하고 나서 메타로한테 가면 됐잖아요. 예? 상속을 포기하고 나서 메타로한테 가면 됐잖아. 아니면 정부 보호를 신청하던가. 있을 텐데요? 있을 텐데 정부 보호 프로그램이 이런 거에? 아니 있을 텐데? 정부 보호 프로그램이 있을 텐데요? 빚을, 빚을 포기한 다음에? 예? 이제 있을 텐데 여러분 사이코의 머리가 아, 아. 에휴 됐다. 뭘 더 말해요 제가. 예. 아무튼 뭐 행복이란 뭘까요? 우리 집은 가난해서 돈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돈이 많이 있다고 해도 그걸로 정말 행복하다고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이 녀석은 또 전작의 그거겠죠? 아네모네. 저의 행복은 형태가 없는 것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게 이럴 필요가 없었단 말이야. 갈 곳이 없으면은 정부 보호 프로그램을 신청하던가 아니면은 차라리 차라리 메타로군에게 몸을, 메타로군의 집에 몸을 의탁할 수 없는 거 그런 거라도 물어봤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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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대체가 작가 이놈아. 여기선 작가 놈이라고 말할게요. 어? 굳이 이렇게 해야 했냐? 굳이 이렇게 해야 됐어? 하나만 있다면 언젠가 행복해질 수 있을지도 모른다. 포기만 하지만 않는다면 분명. 네, 네. 얘가 왜 왔죠? 마지막이니까 작별이... 뭐야, 마지막이라니. 마을에서 떠나게 됐어. 메타로군을 만날 수 없을 거야.
안 돼. 안 돼요. 여기서 막아야 돼. 빚의 상속을 포기하는 소송을 걸어요. 네, 빚의 상속을 포기하는 소송을 걸어서 그거를, 네, 소송을 걸면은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왜 내가 이 걱정을 대신해줘야 되는 거예요? 얘네는 머리, 그 세상, 그 거기로 머리가 다 닿지 않는 거예요? 이 작가는 도대체 얘네들을 괴롭히지 못해서 안달이 난 겁니까? 게다가, 게다가 얜 여러분, 이 사이코로 사이코는 사이코, 물론 버, 진짜로 심리학적인 용어라는 좀 애매한 그런 느낌이겠지만, 좀 다른 그런 느낌이겠지만, 얘는 나쁜 애가 아니에요. 얘는, 얘는 악의가 있는 애가 아닙니다. 애초에 애초에 악의가 있는 애가 아니에요. 아니 물론 다른 네 명들도 변명의 여지는 있지만 얘는 특히 더 그래요. 안 돼. 안 돼요. 자, 물론 여기서 뭐 배드 엔딩을 먼저 봐야겠죠. 일단 뭐 나를 도와줄 거지. 저번에 내가 걱정된다고 말했잖아. <laughs> 오우, <laughs> 제가 한 말 취소할까요? <laughs> 저주놀이야. 사이코의 저주를 줄게. 예, 오, 예. <laughs> 음, 아이고, 안녕 사이코. 응, 응, 기억해. 네, 네, 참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 아니, 아니, 그래요. 이, 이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물론 내 제가 배드 엔딩인 거 알고서 얘기를 한 거지. 알고서. 네? 알고서 한 거지. 알고서 한 겁니다. 네, 알고서 한 거예요. 네. 타스케테 싫어, 만지고 싶지 않아. 분위기 전혀. 에휴. 예, 뭐 그래. <laughs> 그래, 빨리. 아, 뭐, 뭐, 그만 좀, <laughs> 그만 좀 때리고. 아니, 근데 진짜로 저주가 맞는 건가요? 저주가 옮겨졌다는 거면? 저주가 맞는 건가? 옮겨지긴 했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안 돼, 예, 예. 일단 그러면 다시 돌아가죠. 다시 돌아가서 전 이걸 원하지 않아요, 애초에. 아. 그래도 나는 사이코를 구하고 싶어. 그래야지. 그래. 네가 구해라. 메타로군 구해주고 싶어. 아니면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거야. 안 돼, 메타로군 빨리 나에게서 떨어져. 나랑 있으면 메타로군까지 불행해져 버려. 메타로군까지 죽어버릴지도 몰라. 난 그런 건 절대로 싫어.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너를 구하기 위해서라면 목숨, 목숨 정도 걸어주겠다. 설령 함께 업화에 타오를지라도 너와 함께 하겠다. 사실 여기서 게임이 끝나야 돼요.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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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나 오늘 작두 탔어요? 오늘 작두 탔나? 나 오늘 뭐 있나? 아니, 어, 뭐 있나, 나? 나 요, 요 근래에 뭔가 있나? 아, 아니에요. 후일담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후일담이 있을 거예요. 후일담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저희는 후일담에서 정신이 나갈 뻔했죠. 지난번, 지난번 에피소드 기억하세요? 지난번 네 번째 눈에서는 저 후일담에서 정신 나, 정신 놔버렸습니다. 정신 놔버릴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방심하지 마요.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절대로 방심하지 마. 여기, 여기서 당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기 속지 마세요. 이 게임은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쉽게 갈 리가 없어. 기다리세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절대로 기다려. 제발, 제발. 자, 다음, 다음. 말해, 말해. 빨랑, 빨랑. 그렇지, 그렇지. 몇 년이 지났다. 뭐 빚쟁이들의 추격을 피해서 <laughs> 결코 부유하다고 할 수 없지만 평온한 나날. 약혼 반지. 나 옛날에 행복하게 살려고 하지 않는다는 말을 들은 적 있어. 이상한 말이지만 반은 맞는 말이야. 나는 말이지 불행을 선택한 인생이었어. 사람은 행복해지고 싶다고 불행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진심으로 말하지만 금방 그렇게 될 수 있어. 하지만 나는 스스로 불행하게 만들어버려. 이대로라면 계속 누군가에게 폐를 끼치게 돼. 그래서 죽어버리고 싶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죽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 누군가가 도와줬으면 하는 거야. 누군가 자신을 발견해주길 바라는 거야. 하지만 죽은 걸, 죽으면 그런 것조차 발견은 불가능해. 정말 끝인걸.
단둘이서 전철을 기다리고 있다. 전철이 늦네. 시골이라서 그런가? 이런 시시한 대화도 할 수 있게 됐다. 불행 체질은 여전하지만 목숨을 잃을 정도는 아니다. 내가 죽고 싶다고 말하면 같이 죽어줄 거야? 뭐? <laughs> 뭐? 뭐? 나 이제 그런 바보 같은 말을 하지 않을 거야. 왜냐면 지금 메탈군이 함께 있어주니까. 난 지금 정말 행복해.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여러분? 제가 말했죠? 예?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방심하지 말라고. 자, 일단 봅시다. 치료비를 낼 돈 없다고 말했잖아. 아빠와 엄마가 내 치료비 때문에 싸우고 있어. 주위에서 연민의 눈으로 보는 것이 기분 좋았다. 이상한 거 알고 있는데 나 이상해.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내, 내, 내가, 내가, 왜 제가, 왜 제가, 제가 왜, 왜, 왜 기회를 줍니까, 제가? 저, 전 왜, 왜 자꾸 얘한테, 기, 이 작가한테 기회를 주려고 하는 거야? 어? 왜 작가한테 저는 기회를 주려고 하는 겁니까? 도대체 제가 뭐, 뭐, 제가 뭐, 무슨 망 끼워가지고 왜 이러는 겁니까, 저? 저 왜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제가 말하는 것들 다 어떡할 겁니까? 여러분, 저, 저 어떡해요, 저? 제가 아까 말한 것들 다 주, 못 주워 담아요. 제가 말한 대사들 못 주워 담습니다. 저 망했어요, 이제. <laughs> 저 망했어요. 제, 제가 왜, why did I even bother? 어? 아니, 뭐, 이해는 해요. 어쩌다가 저런 생각에 닿았는지 이해는 해요. 보시면은, 여기서 왜, 왜 기뻐하는지는 이해가 됩니다. 왜냐? 적어도, 적어도 그런 식으로 그, 자신을 동정해준다는 게 무슨 뜻, 동정해주고 상냥하게 대해주고 연민을 해준다는 건 자기를 봐, 봐준다는 뜻이긴 하거든? 그건 사실이야. 그건 사실이에요. 그건 맞아. 맞는 말인데, 그건 맞는 말이에요. 그게 기분 좋다고 하면 저는 할 말은 없습니다. 그게 기분 좋다고 말하면 저는 할 말은 없어요. 근데 그럼 거기서 왜 지하철로 몸을 던졌냐고요? 더 이상은 그 행복을 못 얻을 테니까. 더 이상은 기분이 아- 그런 식으로 기분 좋은 걸 못 볼 테니까. 아마. 예. 아, why, why did I even bother? 예? Why, 제가 왜, 왜 신경을 써야 됩니까? 이 지경까지 갑니까? 왜? 아니, 다섯 번, 이 번에서, 그러니까 네 번 동안 뒤통수로 맞은 적은 있어요. 두어 번인가 뒤통수를 맞았죠. 나머지 둘은 그럭저럭 예상은 됐고. 근데 이번만큼은 진짜 제가 뒤통수를 너무 세게 맞은 것 같아요. 네 번째보다 더 심하게. 네 번째보다 더 심하게 뒤통수를 맞았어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어리석었죠. 이, 이 작가한테 제가 기회를 주다니. 제가 왜 기회를 준 겁니까, 이 작가한테? 에? 왜? 왜? 내가 왜? Why did I? 내가 왜 그랬어? 왜 그랬으나? 기회를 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니 뭐 해피엔딩이라 말은 돼요. 본인들 기준에서. 그런 말은 돼. 말은 된다고. 알았어? 말은 된다고. 지, 조용히 해요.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럼 전 지금까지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또다시 뒤통수를 맞으려고 이번엔 여섯 번째 눈으로 갈 텐데, 여섯 번째 눈에서는 그 주사위의 눈이 육이랑 육 똑같거든요. 그 다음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네, 뭐 암튼 암튼 간에 그럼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